1,900원에 옷 하나 고르는 게 아니라 세트예요.
네. 맞습니다. 근데 여러분 뭐 가격만 시원한 게 아니고요. 옷의 소재도 옷의 디자인도 옷의 색감도 너무 시원해요.
그쵸?
그리고 제 마음에 평화를 주더라고요. <laughs> 민소매를 입을 때 이런데 혹은 여기 배 부분이 나 민망한데요. 싹 다 커버 가능하고 아이보리 핑크에 모브 핑크 어머 너무 예쁘죠.
네.
자, 그리고 블랙 제가 입고 있는 거 뒤에 구멍 다 뚫려 이거 보이시죠? 바람 다 통하고 선풍기 바람, 에어컨 바람 다 통하는 통기성 예술인 크로셰 가디건이고, 근데 딱 걸쳤을 때 좀 고급스러운 무드도 있고 제가 말만 안 하면 이 카디건을 내가 3,300원에 샀다라고는 아무도 믿지 못할. 자, 보세요. 이렇게 다 뚫려있는 이 느낌 보이시죠?
와. <gasps> 이러니 한여름에 입으라고 저희가 말씀드려요.
정말 한여름에 뭐 8월 진짜 그 더울 때 아니면은 9월 달에도 좀 이제 더위가 길어진다고 하니까 그 더운 시즌에도 충분히 걸쳐 입기 좋고요.
네.
기장감 뒤로 돌았을 때도 한 요 정도. 너무 짧지 않게 나와 있습니다. 모브온의 크로셰 가디건 한번 입어보시고 아마 시중에 아무리 찾아보셔도 요런 퀄리티, 요런 가격은 못 보실 겁니다.
네.